이게 직선 여기 있고 이차 함수 여기 있지. 그러면 이 그래프랑 이 그래프가 만나는 두 점을 한 개는 A 잡혀줬죠. 그럼 P만 찾으면 되죠. 이해가 안 가? 이 거리는 P의 Y좌표랑 같니?
네.
아니지. 절대값과 같지. 근데 P는 제사 사분면의 점이 확실할 겁니다. 그래서 교점 찾습니다. 이 직선과 누구랑? 일, 이차 함수랑 교점 찾아주면 일 넘기겠습니다. X 빼기 일. 너 수요일 나와. 수요일 두 시? 더 하나 줄게. 연락 줄게. 이거지? 그 다음 삼 엑스 빼기 이분의 일에 엔 마이너스 일 승 맞습니까? 그래서 는 영 하면 이건 A의 좌표가 될 거고 이건 X가 삼분의 일, 이분의 일에 엔 마이너스 일 승이 되겠죠. 이해 갔나요? 그러면 피엔의 좌표는 삼분의 일, 이분의 일에 엔 마이너스 일 승이다 해놓고 그 다음 여기다 대입하는 게 편하나 여기다 대입하는 게 편하나 여기가, 여기가 편하, 편해 보인다 맞지? 어, 대입합시다. 이분의 일에 엔 마이너스 일 승에 삼분의 일, 이분의 일에 엔 마이너스 일 승 빼기 일이죠. 됐어요?
네.
분배해서 불러봐봐. 우리가 원하는 모양으로 바로 불러봐봐.
삼분의 사.
생각 안 해?
아니에요?
이게 계산되냐 이 저들끼리? 이렇게 분배하면 뭐야? 얘랑 얘랑 곱하면 뭐예요?
삼분의 일 곱하기
응.
이분의 일에
에헤, 내가 원하는 모양이랬는데 n의 개수는 일로 만들라고 했는데.
그렇게 하면 삼분의 사 아닌데.
어디? n승으로 만들게? 아니지. 지수는 n, n 빼기 일 승이나 n승이나 상관없죠.
음.
이해 갔어요? <laughs> 빼기 이분의 일에 엔 마이너스 일 승. 가장 이쁜 모양은 n 빼기 일 승이지 친구야. 이해 갔어요? 음. 그래서 따라서 따라서 피엔에이치엔의 자, 거리는 뭐다? 이거에 부호 바꾼 거죠. 이분의 일에 n 빼기 일 승 빼기 삼분의 일에 사분의 일에 n 빼기 일 승. 급수 씌우면 등비급수 맞나? 응. 수렴하는 모양 맞나? 일 빼기 공비 분의 얘가 시킨 첫째 항은 n이 일, 일일 때다. 그쵸? n에 일 넣으면
일,
일이고요. 일 빼기 공비 분의 일 넣으면 이거죠. 분모 분자 뭘 곱하게?
이,
다음 분모 분자 뭘 곱하게?
십이.
십이 빼기 삼 분의 사죠. 구분의 사입니다. 얘는 구분의 십팔이고요. 이게 답이겠죠.